음. 안녕하세요. 살봉입니다. 오늘은 무단을, 무한의 계단을 해보겠습니다. 그 밑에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, 아, 모르구나. 일단 다 모르시겠지만, 저는 사실 엄민트입니다. 하지만 폰을 바꿔, 바, 바꿨기 때문에, 음, 뭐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스킨도 별로 없잖아요. 언제 무한의 계단 찍었을 때 이 정도보다 많았는데. 중간 미션도 연계고 망했죠? 여러분들? 아... 여러분, 오늘, 오늘은 좀 일찍 끝날 거예요. 너무 짧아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선풍기 틀고 있어가지고 한번 끌게요. 볼게요. 짠! 왔습니다. 과연 보상을 뭘 받을지. 두구두구. 오. 오. 그렇구만. 그렇군, 그렇군. 조용히 해. 지금 제 동생이 엄청 이상해요. 이상해가지고 지금 동생 소리 때문에, 오, 동생 소리 때문에 지금 렉, 렉이 좀, 음, 뭐야. 여러분 이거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어.
그 앞, 네 전화기 그
네, 여러분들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빠가 조용히 좀 하라고. 아빠가 사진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면 나가서 제가 빨리 하면 좀 렉이 심한가 봐요. 정각 백에서 한번 죽어볼까? 아,
택배 왔습니다.
예? 저 택배 시킨 적 없는데?
아, 나이 배달 왔습니다.
나 이거 볼래. 요거. 요거 봐봐.
어, 짜증나 죽겠네. 네, 여러분들 이만큼밖에 못했습니다. 죄송하고요. 안녕히 계세요.